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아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늘 이렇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말씀이 로마서 8장 26절로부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우리 구주께서 친히 우리의 의롭다 하시는 분이 되셔서 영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또 우리를 이와 같이 성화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나중에는 궁극적으로 영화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 이런 말씀이 이어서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를 위하신다. 또 우리를 의롭게 하셔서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가 없다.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다. 이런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 이런 것들은 절대로 이렇게 누구도 방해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이처럼 절대적이고 또 영원한 이와 같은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잃어버리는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 8장 31절 말씀처럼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아무도 대적할 수 없다는 예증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이 하여튼 뭐 계속해서 미워하고 죽이려고 그랬죠. 그 한 사람만 죽이려고 하는 것으로는 분에 안 차니까 같은 민족이었던 페르시아 치하에 있었던 유대인들 전체를 날을 하나를 정해서 모든 지역에서 다 죽이려고 했던 일을 도모했는 이 이제 하만이라는 사람. 그가 이제 죽이려고 그 전날 바로 나무를 만들어 놓고 높이 달아놓고 이제 만들어 놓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왕에게 가지요. 그런데 그 전날 밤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모르드개가 바로 자기 아하수에로 왕을 살리려고 이 내시들의 음모를 발견을 해서 이제 고발을 해서 자기를 살린 것을 뒤늦게 이제 확인을 해요. 그를 위해서 아무런 상을 준 것이 없음을 발견한 왕이 그날 아침 맨 처음 자기에게 다가왔던 찾아왔던 신하를 에게 이제 그를 높이는 상을 주고 지극히 영광스럽게 하는 것들을 이제 준비를 시키는데, 바로 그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가장 아침 일찍이 찾아와요. 그래서 그를 통해서 그날 이 수산성에 다니면서 하나님이 왕이 이와 같이 영광스럽게 하기를 원하는 자를 이같이 할지어다 하면서 말 위에 태우고 왕복을 입고 왕의 면류관을 씌우고 그와 같이 해서 그 앞에서 그 소리를 외치면서 다니게 만들어요. 하만의 아내가 그 전날 이제 모르드개를 잡아 죽이려고 나무를 만드는 일에 계획을 함께 짰던 사람인데, 만약 모르드개가 이와 같이 유대인일진데 당신은 이제 모르드개 앞에서 엎드려지고 결국 패하고 말 것이다. 그날 저녁에 그 말고삐를 잡고 막 하기 싫은 그 일을 하고 나서 자기 아내에게 갔을 때 아내가 세레스라는 그 아내가 예언적으로 한 말이거든요. 그 말 그대로 그날 저녁에 이제 그 에스더 왕비의 그 잔치에 초대받았다가 그날 이제 결국 잡히고 그 집안은 모두가 다 죽고 집도 뺏기고 모르드개에게 그 국무총리의 자리도 넘겨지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죠. 자기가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의 사형틀 위에 그 본인이 매달리는 신세가 되지. 하나님이 위하시면 아무리 뭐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하나님 백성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도 결국은 망가지고 말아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전적으로 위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모든 일들이 다 허사가 되고 그 반대가 되고 마는 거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위하시니까 그를 대적하는 자보다 족족 어려운 일을 겪어요. 실수는 사실은 이제 아브라함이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전적으로 감싸고 돌아요. 그래서 애굽 왕 바로도 그의 아내 사라를 아내로 삼으려고 데려갔다가 그 집안에 문제가 생겨서 꼼짝없이 사라를 다시 돌려보내고, 또 그랄 왕 아비멜렉도 마찬가지, 이삭 때에도 똑같은 일을 하는데 그 일도 또 똑같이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나님 백성을 위하니까 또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취하려고 했다가 그만 또 돌려보내고 이런 일이 생기게 되지. 다윗도 마찬가지로 그를 대적하려고 하는 사람 다 족족 문제가 생기죠. 사울 왕이 그를 죽이려고 했으나 끝내는 실패하고 오히려 그 집안이 다 이제 망하고, 물론 요나단이라고 하는 큰아들은 다윗을 깊이 사랑하고 위했기 때문에 그는 죽었지만 그의 후손은 하나님이 책임을 지지만, 하여튼 사울 왕의 그 왕가의 영광은 다 한순간에 다윗 왕 때까지 다 무너지고 말죠. 다윗은 손 하나 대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모든 일들을 갚아주심으로 다윗 왕가가 완전히 쑥대밭이 되고 말지요. 나봇이라고 하는 이름 모를 한 충성스러운 신자가 있었어요. 하나님 주신 기업을 지켜나가야 된다는 것이 신앙의 중요한 주제임을 알고 그것을 잘 지켜나가려고 왕이 요구해도 돈을 준다고 해도 거절을 해요. 어떤 화가 있을 줄 짐작하지만은 끝내 자기 기업을 포기하지 않고 그걸 지켜나가려고 하니까 불의한 죽임을 당하죠. 그 아합 왕이 그를 죽이죠. 그의 아내를 통해서 결국은 죽이고 그 기업을 차지하지만은 하나님은 그의 무고한 피 값을 전부 그 집안에, 아합 왕의 집안에 다 이제 갚지요. 그래서 아합 왕은 군대 전쟁 나갔다가 화살 맞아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일으켜서 그 집안을 벌하라고 한 예후 장군에 의해서 화살에 관통해서 죽고, 그 아내 이세벨 역시 마찬가지로 개에 먹혀서 죽고, 또 그 집안의 그 손자들이 되겠지요. 손자들 70명이 하루 만에 그냥 순식간에 이제 목이 다 잘려져서 광주리에 담겨서 예후 장군에게 이렇게 바쳐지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 하나를 손을 댔다가 완전히 그 집안이 거름무더기 쓸듯이 다 쓸어버리는 일을 당하고 말지. 그런 일들은 뭐 계속해서 있지요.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려고 했던 사람들 일가족이 전부 그 사자굴에 도로 던져져서 다 뼈가 부서지는 일을 당하기도 하고, 신약시대에 하나님의 교회와 주의 종들을 대적했던 사람들은 다 멸족을 당하고 망하고 말지. 예를 들면 빌라도 총독과 합세했던 헤롯 안디바도 역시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런 일이 있는 한 3, 4년 후에 실각을 하고 말지요. 아그립바 1세도 헤롯 아그립바 1세 왕도 야고보를 이제 칼로 목 베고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했다가 결국에는 그도 역시 벌레 먹어 죽어요. 이런 일들이 막 성경에 가득 차 있어요. 왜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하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덤비면 하나님과 싸움을 싸우는 그런 셈이 되기 때문에 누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기겠어요? 누가 하나님이 정하신 섭리에 도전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전적으로 이렇게 후원하고 있고 지키고 있다. 우리를 대적하는 자는 누구와 대적하느냐? 전능하신 하나님과 대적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이 어렵고 또 여러 가지 흉한 일들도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 편이시다. 여호와가 우리 편이심으로 내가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했던 이와 같은 다윗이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사도 바울의 고백이 곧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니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이 마음을 가지고 늘 마음의 건전한 자부심을 가지고 날마다 믿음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